여러분, 나라마다 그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 기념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가면 뉴욕에 자유의 여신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곧 미국의 독립을 기념하면서 프랑스가 선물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유의 횃불을 높이 든 저 여신의 모습 속에서 미국의 자유정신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프랑스에 가면 에펠탑이 있습니다. 이 에펠탑은 1889년 프랑스 혁명 100주년을 기념하면서 파리에서 만국 박람회가 열렸는데 그 만국 박람회를 기념하면서 세운 기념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또 이스라엘에 가면 야드바셈이라고 하는 유명한 기념관이 있다고 합니다. 이 기념관은 나치의 만행과 그 유대인 학살을 기념하는 그러한 기념관이랍니다. 이 기념관 벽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망각은 파멸로 이끌지만 기억은 구원의 비결이다. 곧 과거의 뼈아픈 역사이지만 그 역사를 기억하면 흥하게 되고 망각하면 망하게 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그렇습니다. 기념비는 항상 그것이 세워진 그 역사와 함께 다음 세대에게 그 역사를 잊지 말라고 가르치기 위해서 세워지는 것이 그 기념비의 목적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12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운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맨 먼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강물에다 발을 들여놓자마자 마치 흐르던 물이 벽처럼 그렇게 쌓였습니다. 자, 양쪽에 흐르던 물이 멈춰서 벽처럼 세워졌고 그 사이를 백성들이 요단강을 마치 마른 땅처럼 건넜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제사장들이 발이 굳게 선 그곳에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면서 후일에 그것이 표징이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곧 후일의 자손들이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고 묻게 되면 요단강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져 섰는데 그것을 영원히 기념하기 위한 것이라고 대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명령대로 백성들은 요단강 안에 있던 돌 12개를 가져나와서 자기들이 유숙한 곳에다가 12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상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2돌로 기념비를 세우라 하셨는지 그 의미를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표징의 의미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표징의 의미입니다.
표징의 의미입니다.
자, 우리 6절 시작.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그 첫째가 표징을 삼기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표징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오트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오트라고 하는 말은 표시, 증거, 징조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오트라고 하는 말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은 창세기 7장 17절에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너와 너희 사이에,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맺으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의 백성들이 되는 그런 언약을 맺었습니다. 자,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약을 맺은 후에 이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몸에 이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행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들은 자기 몸에 있는 그 할례 자국을 보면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라는 사실을 늘 마음속에 새기고 다짐하면서 살게 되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표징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12돌의 기념비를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원래 이 12개의 돌은 어디에 있었던 돌입니까? 저 흐르는 요단강, 그 요단강 깊은 바닥에 있던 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그 흐르는 요단강 깊은 바닥에서 그것도 어깨에 매어 맬 수 있을 만큼 큰 돌 12개를 가지고 나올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물이 흐르는 강물에서 돌을 꺼내오기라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 큰 돌을 흐르는 강물 가운데서 그렇게 어깨에 메고 나올 수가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멈춰 세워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 12돌을 바라볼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요단강 물을 멈추게 하셨으므로 우리 앞길의 장애물을 제거해 주셨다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멈추게 하셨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저 12개의 돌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표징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홍해를 건넌 상황입니다. 왜요? 그렇게 믿고 따랐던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세워졌지만 아직 확실히 지도력을 확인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들은 목숨을 걸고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난공불락의 성을 지어놓고 결사항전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스라엘은 도저히 자기들의 힘으로는 어찌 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12개의 돌들은 표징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돌들은 요단강을 멈추게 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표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에도 이런 표징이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나약해질 때마다 그 요단강 언덕에 세워진 12개의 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흐르는 강물도 멈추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셔 라고 표징으로 삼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표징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옛날 페르시아 왕이 하루는 저 시골 마을로 민정시찰을 떠났습니다. 자, 그 시골 마을에서 아주 총명하고 마음이 맑은 청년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를 데리고 자기의 왕궁으로 데려와서 나라의 모든 일을 그에게 맡겼습니다. 자, 이 목동 출신의 청년은 공정하고 깨끗하게 나라 일을 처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청년이 나라 일을 공명정대하게 처리하니까 부정부패했던 관리들은, 그 무리들은 견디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청년들을 시기하면서 부정한 사람으로 모함하려고 계략을 꾸몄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청년의 뒤를 밟게 했습니다. 자, 청년이 밤 늦은 밤에 자기 집에 들어가서 한 방으로 들어가더니 그곳에서 한참 동안 커다란 상자를 열고 그 안을 들여다보면서 계속해서 무언가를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저놈이 겉으로는 깨끗한 척하든지 많은 보물을 저 상자에다가 숨겨둔 모양이라고 생각한 그들은 그 자리로 왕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왕이여, 저 상자 안을 들여다 보십시오. 그 안에는 수많은 보물이 숨겨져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상자의 뚜껑을 열어보았더니 그 상자의 속에는 이 청년이 목동 시절에 입었던 허름한 옷과 그리고 불었던 피리가 전부였습니다. 왕이 목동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너는 왜 이것들을 밤마다 들여다보는 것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청년이 대답합니다. 왕이여, 저는 목동 시절에 참으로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왕께서 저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행여라도 제가 왕의 그 은혜를 잊어버릴까봐 날마다 저것을 들여다보았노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념비를 세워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에게 12돌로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셨을까요? 첫 번째로는 표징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의미는 두 번째로 기념의 의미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기념의 의미입니다.
기념의 의미입니다.
자, 7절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12돌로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목적 그 두 번째는 너희 자손들에게 신앙을 가르치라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여기 기념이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지카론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어떤 사실을 마음속에 떠오르게 하거나 나타내는 대상이나 행위라는 뜻입니다. 자, 구약 성경에서 이 지카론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출애굽기 12장 14절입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곧 하나님께서는 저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켜 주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출애굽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까지도 유월절을 아주 대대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저들은 유월절을 지키면서 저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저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면서 자기들이 누구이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새삼스럽게 다짐하고 고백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기 기념이라고 하는 말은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한다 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기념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신앙을 내 신앙의 후배들에게, 내 자손들에게 전수한다라는 것이 기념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념이라고 하는 말을 설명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후손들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십니다. 곧 장차 후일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돌들 앞에 와서 아버지에게 묻는다는 거예요. 아버지, 여기 왜 12개의 돌탑이 있어요? 이 돌탑의 의미는 뭐예요? 라고 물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옛날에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받고 이 요단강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라고 설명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리하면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그 목적은 후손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라고 그렇게 자손들에게 신앙을 가르치라 라는 의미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자손들에게 우리의 믿음을 기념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의 대를 이어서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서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문이 신앙의 명문가를 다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미국에 가면 볼티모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도시에 빈민촌이 있는데 너무나 그 형편이 어려워서 어느 사회학자가 이곳을, 이 빈민촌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 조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곳에는 어떤 사람들이 주로 살았는가 하면 아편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들이 모여 사는 그런 빈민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연구한 학자들이 이렇게 보고서를 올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은 도저히 구제가 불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태어난 아이들에게는 아무런 소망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결론의 보고서를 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25년이 지났습니다. 자, 그곳에서 자랐던 아이들을 이제 다시 조사해 보았습니다. 자, 학자들은 자기네가 연구 조사 발표한 것을 증명하려고 25년 만에 다시 그렇게 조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다시 조사해 보니까 조사한 아이들 180명 중에서 무려 176명이 학자, 목사, 교육자, 그리고 훌륭한 과학자들이 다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자기들이 25년 전에 조사했을 때에는 이곳의 아이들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다라고 결론을 맺었는데, 그래서 그 결과물로 다시 25년 만에 조사를 했는데 그들이 다 훌륭한 사람들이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아니 그 대체 이 원인이 무엇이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조사를 했습니다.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던 볼티모어의 한 빈민가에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어느 날 이 볼티모어 빈민가에 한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그 여인은 이곳에서 아이들을 불러 모아놓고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여인의 가르침이 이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는 아이들에게 희망의 사람으로, 소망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학자들이 그 여인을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것입니까? 당신이 무엇을 가르쳤기에 이 희망 없는 곳에서 이렇게 훌륭한 인물들을 배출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머리가 하얗게 돼서 할머니가 된 이 여인이 이렇게 한마디 대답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 아이들을 교육했고 주님의 이름으로 아이들을 사랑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념비를 세워야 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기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믿고 내가 의지하는 그 신앙을 내 후손들에게, 내 자손들에게 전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오늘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 12개를 가져다가 기념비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기념비를 세우라고 명령하시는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표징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념의 의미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하는 그 표징의 의미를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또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잘 가르쳐서 그렇게 믿음의 유산이 되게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찬송, 우리 결단 찬송 부르시겠습니다.